안녕 형들, 부천인방이야. 오늘도 따끈따끈한 부천인방 소식 전해줄게. 25년 3월 5일 황용만이 운영했던 단톡방에 황용만의 편지가 올라왔어. 황용만은 서주지법 사태 주동자로 낙인이 찍히며 구속됐어. 그 알은 물론 공중파 지상파 뉴스에 얼굴이 다 팔렸고 재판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두려울 법도 한데 첫 편지를 공개했어. 그 편지를 공개할게.
용만이가 팬들에게 세자부활 영정위 부천방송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1월 19일 현행범 체포되고 구속영장 발부돼서 이제 구치소 온지 거진 한 달째네요. 새해 인사가 늦었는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방송을 안 하니 방송이 하고 싶고 부천 소식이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저 말고 구속된 부천 BJ들 많다고 하던데 고범이 형은 여기서 만났습니다. 태조 유건, 마동식도 구속되었다는 이야기가 들리던데 갓성은도 항소했는데 3년이었다가 4년 올려치기 당했다는 소식도 들었어요. 여기서 갓성은한테 편지 썼네요. 다들 요즘 볼방송도 없으시고 나라 꼴도 말이 아니죠. 저도 여기서 TV 보는데 뉴스에는 온통 탄핵 이야기뿐. 그날 많은 분들이 말리셨는데 왜 들어갔는지 저도 의문이네요. 여기 와서 많이 느낀 게 정치방송은 많이 위험하고 공부도 많이 해야 하는 게 정치방송이더라고요. 그리고 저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분들이 진짜 제 사람이더라고요. 거를 사람 누구인지 이제 알겠네요. 곧 재판 잡혔고 죄명은 특수건조물 침입, 특수공용물건 손상 두 가지 죄명인데 재판받고 형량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여론도 많이 안 좋고 전례가 없던 사건이라 얼마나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제가 잘못한 거 죄값은 치르고 형량 받으면 그 시간 동안 반성하고 나가겠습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조만간 제 소식 또 전해드릴게요. 다들 많이 보고 싶네요. PS 세자 김린 이혼은 했나요? 궁금. 그리고 갓성은한테 답장 왔는데 저 많이 보고 싶다고 6월에 직업훈련 신청한다고 저랑 볼 수 있으면 그때 보자고 했네요. 3년 9개월 더 살아야 한다고 답장엄.
형들은 어떻게 생각해? 부천인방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박아 형들.